네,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임수경입니다. 어, 소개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네, 저는 예전에 어, 대기업에서, 어, 대기업에서 근무했었고요. 어, 컴퓨터학과 전공으로 나와가지고 어, 블루투스 담당했었어요. 그래서 핸드폰 만드는 데 있죠. 어, 거기서 칠 년 정도 근무하다가 근무하고 있을 당시에 아, 내가 좀 답답했었거든요. 왜 내가 이렇게 살려고 열심히 살았나? 막 이런 좀 회의감이 들 무렵에 부모님을 통해서 지금의 스폰서이신 강문숙 오학성 사장님을 통해서 암웨이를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오학성 사장님이 저희 아버지의 친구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진짜 손님이 잘 안 오시는데 그날 이제 손님이 오셨더라고요. <laughs> 저희 집에. 그래서 어, 진짜 신기하다. 그런데 무슨 암웨이 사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암웨이 사업? 어, 그게 뭐지? 그냥 그러고 말았던, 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어, 강문수 사장님께서 저의 회사 앞으로 오셔가지고 사업 설명 한번 들어보라고 그런 몇 번의 이제 권유를 제가 아, 시간이 너무 안 되는데 어떡하지? 그랬을 때 회사에서 저녁 시간 있잖아요. 그 시간에 저녁을 안 먹고 아, 그래 한 번은 가서 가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제가 처음에 사업 설명을 들으러 갔고요. 사업 설명을 듣고 처음에 아, 암웨이 사업 너무 괜찮다, 할 수 있겠다 이게 아니고 아, 좋긴 한데 내가 하기엔 너무 어렵지 않을까? 나는 삼 퍼센트를 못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어, 뭔가 회사 말고 다른 대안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 그랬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어보라는 미팅을 듣게 됐고, 어, 듣다 보니 음, 내가 어차피 평생 일을 할 건데 평생 일을 했을 때 끝이 좋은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회사에서 평생 좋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나와야 되는 시점이 존재한다는 거에 대한, 어, 현실 점검이 이 자리에서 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이 해, 오늘 해드릴, 해드릴 내용은 엔비에스 칠 주차로요. 암웨이의 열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어, 결국 저도 이 열 가지 특징이, 어, 저의 며-, 미래에 대한 비전 그리고 제가 하는 사업에 대한 가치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사업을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어, 나 암웨이 사업 전달하는데 좀 자신이 없어. 또는 누군가한테 전달할 때 두려워. 그렇다는 건 이 열 가지 특징이 정확하게 내 마음속에 와닿지 않기, 않을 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 열 가지 특징을 명확하게 안다면 정말 세상에 이런 사업이 어딨어? 어, 정말 대단해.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리치 디보스 사장님께서 이 얘기를 오디오로 많이 해주고 계시죠. 그래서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집안에서 특히 부모님께서는 할 수 없다는 말은 없다. 어, 할 수 없다는 말을 하면 창문으로 내다 던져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또 어떻게 얘기하세요? 네가 언-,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니? 그러면서 오히려 할 수 있다는 자녀의 마음을 어, 내려 까, 이렇게 깎아먹는 얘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죠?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어, 뭐 뱁새가 뭐 황새에 따라가다 다 가랭이 찢어진다. 쳐다 뭐 못 먹는 나무 뭐 쳐다보지도 말아라. 그런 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시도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어, 우리도 모르 아무 그냥 그냥 찍어 누르는 그런 말들과 어, 그런 말들과 생각들을 우리가 늘 경험하고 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하지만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부모님께서 해주신 가장 큰 자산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는 말은 없다. 이게 가장 중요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해주신 말씀이 나 자신의 사업을 가져라. 나 자신의 사업을 가져라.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대부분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요, 주변에서 다 뜯어 말립니다. 사업하면 망한다. 이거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laughs> 얘기예요. 어, 사업해서 누구가 망했다더라. 어, 정말 잘 살았는데 사업하다가 이렇게 망했어. 어, 그래서 굉장한 두려움을 심어주죠. 사업하다가 망할까 봐. 하지만 어, 정말 큰 사업을 일으키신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부모님께서는 나 자신의 사업을 가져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어, 저희가 음, 저는 직장인이었지만 저희 부모님도 직장인이셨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대기업에 지금 현재 대기업의 사장이신 분들이 자기 자녀에게 어, 사업하면 망하니까 사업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할까요? 전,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업하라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사업이라는 게 있어야만 이 세계의 자유를 다 누릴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암웨이 사업의 열 가지 특징 중에 첫 번째가 자영사업입니다. 자영사업이라는 거는요. 어, 지금 하, 이 땅에 우리나라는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어, 우리가 하고 싶다면 자유를 가질 수 있는 나라잖아요. 하지만 경제적 자유 없이는 이 세계에서 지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자유의 백 퍼센트를 얻을 수가 없다고 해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 돈 때문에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나는 시간적인 자유를 얻을 수 없고요. 그래서 내가 시간적인 자유를 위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어, 경제적인 자유가 없어지죠. 그래서 돈을 쓸 수가 없어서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자영사업을 해서 내가 일어난다면, 내가 거기에서 자유를 얻는다면 정말 내가 어, 삼성, 엘지 그런 정도의 기업을 이룰 수만 있다면 돈과 시간 그리고 여러 가지에서 자유로움을 다 느끼면서 사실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한국이 아니라면 그게 가능할까요? 어, 결단만으로 사업이 가능하지 않은 나라도 너무 많고요. 자유가 없는 나라도 많죠. 어, 우리나라는 실은 너무 가깝게 북한이 있잖아요. 어, 북한에서 과연 사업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 한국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누리고 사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독자적인 사업을 하고 싶다고 마음을 정하기만 하면 되는 나라, 그게 이제 한국이죠. 음, 그래서 자영사업을 할 수만 있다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 있는 거죠. 그게 암웨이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무자본, 무경험, 무점포예요. 어, 무자본이라고 얘기하는 거가 어떤 분들은 밥 먹는 것까지 카운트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밥은 사업을 하든 안 하든 식사하시죠. 음, 네. 무자본이라는 거는요, 저희가 자그마하게 어떤 가게를 하나 열어볼까요? 음, 창업을 한번 해볼까요? 커피숍을 해볼게요. 커피숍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일단 커피 그 자격증을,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셔야겠죠. 그러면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어딘가에 가셔가지고 또 배우는 시간을 가지셔야 되고, 그거를 또 따기 위해서 돈을 들여서 따셔야 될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어요. 그러고 나면 어떤 커피 프랜차이즈 또는 내가 개인적으로 할 거라면 어떤 커피숍을 해야만 내가 이, 어, 잘 될까를 고민해서 어, 커피의 원두도 정해야 될 거고 기계도 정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그런 게 다 정해진다 한들 어, 장사는 자리가 중요하다는 얘기 하잖아요. 장소를 이제 보러 다니셔야 돼요. 장소. 그럼 장소를 보러 다니면 장사가 잘 되는 곳일수록 어, 권리금도 비싸고요. 월세도 비싸고요. 보증금도 비쌉니다. 근데 나는 자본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만한 월세와 자본금을 가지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내 자본금에 맞춰서 어떤 가, 그냥 길거리, 그냥 동네 가게에 동네 거리 중에 한 구, 부분에서 내가 커피숍을 연다고 한다면 거기에서는 매출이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 매출이 되지 않으실 수 있거든요. 실제로 커피 프랜차이즈들의 대부분이 어, 월소득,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월소득이 백오십 정도가 평균이라고 해요. 어, 저는 그게 기사가 나오는데 이게 과연 정말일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그렇게 큰 돈 막 일억, 일억 오천, 이억을 들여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 월소득이 백, 백오십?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떼고 세금 떼고 뭐 떼고 하면 그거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어, 음식점도요. 작아 보이지만 이억은 들더라고요. 어, 정말 조그만한 장소에서 서울에서 거기서 보증금 오천 내고 권리금 삼천 내고 그리고 인테리어 하는데 일억은 금방 들더라고요. 음.
그러고 나면 마이너스부터 시작하잖아요. 뭐 처음부터 손님 막 마구 쏟아져 들어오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또 쏟아져 들어오면 또 진짜로 바로 앞에 똑같은 음식점이 생기더라고요. 같은 업종으로. 잘 된다 싶으면 그 업종으로 바꾸더라고요, 앞집이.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쉽지 않구나. 그러면 예를 들어 아, 그래, 그럼 치과 의사가 돈을 굉장히 잘 번대요. 그럼 치과 의사를 해봐야겠다. 마음을 먹으면요. 일단 육 년 어, 공부를 해서 의대에 들어가는 것도 어렵지만 육 년간 어마어마한 등록금을 내고 그 공부를 다 해내야 되고요. 그리고 자격증 시험 보셔야 되고, 그런다고 또 그냥 개업의가 되나요? 아니에요. 어딘가에 가셔가지고 몇 개월은 일하셔야 되고요. 그러고 나면 개업하려고 하면 돈이 돈이 엄청나게 듭니다. 엄청나게 빚으로 시작하시거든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부모님이 나에게 턱턱, 아 그래, 의, 치과 의사 네가 이제 어, 자격증 땄으니까 내가 하나 열어줄게 이러시면서 진짜 턱하니 열어주시는 거 아닌 이상에는요, 모든 분들이 같은 어, 자영업 선상에서 일을 한다는 개념인 거죠. 창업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암웨이는요, 어, 아까 제가 앞에 얘기했듯이 자본이 들지 않고 경험이 없어도, 자본이 없기 때문에 어, 경험이 없어도요 망하지 않아요. 어, 그리고 점포가 없기 때문에 이달의 매출이 내가 높지 않아도요, 어, 망하지 않아요. 그렇다는 건 내가 자본력 없이도 경험을 쌓아가면서 점점 늘려갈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자본, 무경험, 무점포는 어, 자영업을 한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더 뼈저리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특징은 가족 사업입니다. 암웨이는 신기하게 저 혼자 했는데 저 혼자 하더라도요, 저희 남편 그리고 저희 아이까지 전부 다 같이 누릴 수 있어요. 여행을 가도요, 꼭 부부 여행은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남편이 뭐 많이 하지 않았다 또는 와이프가 사업에 참여하지 않았다 그런 걸로 인해서 가족이 배제되지 않아요. 하지만 어떤 회사도 남편이 상무가 된들 어, 사장이 된들 와이프와 자녀까지 여행을 데려다, 데리고 가면서 인정해주는 회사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가족이 그리고 같이 할 수 있어요. 제품도 온 가족이 다 같이 쓸 수 있죠. 어, 그냥 가족 대부분 잘 나가는 남편들은요, 어, 남편이 잘 나가기 시작하면 또는 와이프가 잘 나가기 시작하면 그 가족들은 점점 더 배제되고요. 가족이 이렇게 점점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 바쁘거든요. 어, 출장도 가야 되고 회사에서 더 보내는 시간도 많아져야 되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면 더 하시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암웨이의 세 번째 특징이 가족 사업이라는 건 엄청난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돈 잘 벌려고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핵심이 대부분 다 가족이 있잖아요. 어, 돈만 많이 벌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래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자녀에게 뭘 해주고 싶어. 나는 우리 아이와 남편과 와이프와 어, 부모님께 무언가를 하고 싶어. 그 사이에 전부 다 가족이 꿈 안에 많이 들어가 계시거든요.
그런데 암웨이 사업은 그런 가족을 다 함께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는 거죠. 어, 네 번째는 보상입니다. 보상, 어, 다 보상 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하지만 암웨이는요, 보상이 점점 가면 갈수록 어마어마한데 그 보상을 어느 한순간 어, 약속을 했는데 주지 않아. 예를 들면 올해 지금 코로나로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러나 보니 회사들이 엄청나게 지금 사람들을 감축하고 있습니다. 감원하고 있어요. 어, 오프라인 매장 가지고 있던 곳들에서 엄청나게 인원들이 감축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암웨이가 구월부터 뭐를 시행하냐면 브론즈 빌더, 브론즈 핀에 대한 보상을 시행합니다. 그 보상이요, 작년에 발표된 거예요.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상황이 어려워졌으면 어 죄송합니다. 저희 회사가 어려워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뭐 빌더는 한 해 미룰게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빌더라는 핀 자체가 없던 핀이 아니고 원래 기존에 있던 핀인데 일정 조건을 맞추시면 그냥 삼십 퍼센트 캐시백을 더 주겠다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를 보상을 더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어, 대가를 지킨, 약속을 지키는 회사. 그리고 어, 뭐 십억을 받든 이십억을 받든 정말 뭐 오백억을 받든 그 돈이 아, 여러분들은 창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를 받아가시면 안 되죠가 아니라 약속한 금액은 전부 다 주는 그런 보상을 가지, 보상을 해주는 회사, 약속을 지키는 회사. 어, 이런 회사는 정말 드물죠. 잘 없어요. 네. 그런데 암웨이 사업의 열 가지 특징 중에 네 번째가 이런 보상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시간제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회사를 그만두고 올인해야 되는 사업이 아닌 거예요. 리스크를 다 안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직업의 리스크를 그냥 내려놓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월급이 끊기고 어, 내가 빚을 내가지고 그거를 막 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자본 없이 내가 시간만 투자해서 내가 지금 하는 직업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이것 때문에 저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어, 어, 제가 암웨이를 시작할 당시에 어, 제 주변의 친구들이 굉장히 회사를 그만뒀어요. 많이 그만뒀어요. 이유는 뭐였냐면 어, 회사를 한 이, 삼 년 다니고 나니까 어, 보이는 거예요. 끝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어, 이거 이 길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서 다시 공부해서 의사가 될래. 또는 다시 공부해서 변리사가 될래. 변호사가 될래. 어, 또는 다시 어, 다른 직업군으로 옮길래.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나오는 월급이 있어야만 생활이 유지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또 주변에서 어, 어떤 애기 엄마가 이제 남편이 어, 이제 자영업을 시작했더라고요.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 자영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자영업이야? 그랬더니 코인 노래방이래요. 그거는 그냥 무인으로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빚을 내서 그걸 시작했는데 잘 된대요. 그래가지고 또 하나를 또 낸 거예요. 그런데 거기가 손이 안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두 군데를 운영하니까 남편이 회사 가서 많이 힘들었나 봐요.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나 봐요. 그랬더니 회사에서 이제 그만두라고. 이미 소문이 다 나는 거죠. 저 친구 어, 코인 노래방 두 개 한대 그런 얘기가 나니까. 그래서 그걸 당, 그만두고 이제 나와가지고 거기에 전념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벌써 사, 오 년 전 얘기예요. 그러면 이, 그분은 사, 오 년 동안은 잘 되셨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분의 노력과 뭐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이 이런 코로나가 터져버리면 어, 너무 리스크가 크죠. 하지만 암웨이는요, 내가 투잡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고 어, 뭔가 투자한 금액이 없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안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시작을 처음에 이렇게 투, 시간제로 할 수 있다는 사업은 정말 대단합니다. 어, 저희가 하다못해 알바라도 하려고 하면은요, 회사에서 야근해야지 회식 있지 뭐 있으면 못 하세요. 그런데 이거는 내가 flexible하게 시간제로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큰 매력이죠. 여섯 번째는 건강, 건강과 사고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게 뭔가 이렇게 봤더니요. 어, 지금 여러분이 뭐 우리 회사는요, 보험 되게 여러 가지 혜택이 잘 돼 있어요. 그런 얘기 하시죠. 그러면 내가 사고가 나서 누워 있으면 회사가 얼마나 나를 어, 인정해 주나요? 뭐 한 일 년, 오 년, 십 년 내가 누워 있어도 그 회사가 나를 받아주나요? 아니죠. 내가 건강할 때야 당연히 일을 할 수 있게 해줘요. 하지만 내가 아프고 어떤 사고로 인해서 내가 누워 있어서 그 회사에 들어갈 수 없, 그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요, 어, 당연히 퇴직하는 거는 당연합니다. 회사가 절대 책임지지 않아요. 하지만 암웨이는요, 보험 기능과 인세소득의 개념이 있어요. 내가 아파, 아프지만 아파서 일 년 동안 사업을 못했어. 하지만 그동안 정말 내가 해놓은 그런 것들 때문에 암웨이 사업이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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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거든요. 어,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갑작스럽게 아파서 수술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해, 그 달에 저의 파트너가 독립을 했고요. 제 매출이 훨씬 많이 성장했어요. 그게 가능한 건 암웨이 사업이었기 때문이에요. 어, 제 소비자들이 제가 아프다 그래서, 어, 제가 병원에 있다 그래서, 어, 제가 아프니까 나는 이제 치약은 다른 거 써야지. 어, 어, 아프니까 갖다 주던 수경 씨가 아프니까 나는 다른 거 영양제 먹어야지. 그러시지 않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암웨이 제품이 좋아서 쓰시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리고 제 파트너 사장님들께서 본인의 삶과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사업을 하시지 저를 위해서 사업하시지 않으시거든요. 각자의 사업, 각자의 인생을 위해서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보험 기능과 인세소득까지도 가능한 일입니다. 일곱 번째는 상속이에요.
보통 상속하시고 싶어하는 일들 종종 있으세요. 정말 잘 되는 일. 어, 음식점이 너무 잘 돼. 그러면 상속하고 싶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어, 내가 의사인데, 의사인데 병원을 이렇게 차렸어. 그러면 그거 상속하고 싶어 하시죠. 어, 하지만 아무나 또 상속이 잘 안 돼요. 어, 내가 만약에 그런 의사, 의사로서 그걸 상속하고 싶다면 내 자녀가 반드시 의사 라이센스를 따야만 상속도 가능하겠죠. 어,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런 거를 상속할 때 상속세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정말 무슨 백억을 상속하려고 하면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의 세금을 내야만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지만, 그리고 상속이 안 되는 일도 너무 많죠. 음, 뭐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아이한테 줄 수 있다? 그런 일 거의 대부분 없습니다. 근데 암웨이는요, 어, 그냥 내가 죽으면 내 와이프에게 또는 내가 죽으면 내 남편에게 이게 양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에게 상속도 가능합니다. 이 상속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 그리고 상속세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거든요. 어, 너무너무 대단한 일입니다. 여덟 번째, 특혜가 없어요. 음. 어, 이거는 솔직히 정말 가장 큰 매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특혜가 없다. 음, 누가 와도 삼 퍼센트, 빵 퍼센트로 시작하셔야 되고요. 에이비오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어, 나는 십억이 있어요. 십억이 있으니까 일단 뭐, 뭐부터 시작하게 해주세요. 어디에 넣어주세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어, 누군가에게 그분, 그분이 저는요, 스펙도 좋고요. 뭐도 좋고요. 음, 뭐도 있어요. 그래서 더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아예 독점권을 주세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음. 저희가 예, 회사, 대기업을 들어가려고 하면 필요한 게 되게 많아요. 일단 건강해야 되고요. 뭐 전염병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신체 검사도 다 받잖아요. 그런 거 다 건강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당연히 스펙도 보죠. 스펙에서 학점도 보죠. 그리고 영어 점수도 보죠. 어. 그러고 나면 인성 검사도 해요. 어. 그런 걸 전부 다 패스를 해야 어떤 기업에 들어가서 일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 암웨이는 열아홉 살, 어, 나이, 나이 제한밖에 없어요. 열아홉 살만 넘으시면. 그리고 또, 음, 요즘에 나이가 스펙이라 그러잖아요. 어, 나이가 칠십이신 서울대 출신의 할아버지를, 어, 알바로 쓸래, 아니면은 나이가 스물한 살인 아직 대학은 안 가고 지금 현재 건강한, 어, 사람을 쓸래라고 했을 때 건강한 사람, 젊은 사람을 쓴다는 거죠. 나이가 스펙인 시, 시대가 됐거든요. 근데 그 나이를, 어, 의-, 그냥 지나갈 수 있게 특혜가 없는, 어, 그런 그런 것들이 나이가 칠십이든 팔십이든 나이가 스물이든 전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회사 직원이 사업이 불가능하다는 거. 독창적인 사업. 사업자가, 회사 자체가, 어, 회사 스스로가 자기네가 그런 어떤 유통권에 대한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에이비오에게, 에이비오에게 넘겼어요. 그래서 보통 보시면, 어, 어떤 한 제품을요, 어, 개인이 팔기도 하고요. 그리고 홈쇼핑에서 팔기도 하고요. 인터넷 쇼핑몰에서 팔기도 하고요. 어, 그렇죠? 다양한 판매 채널을 가지고 판매합니다. 하지만 암웨이는 에이비오를 통해서만 판매를 하고 있죠. 열 번째는 국제사업입니다. 국제사업. 국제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어, 국제사업 본사가 못하게 하면 못할 수 있어요. 그냥 내가 사는 국가에서만 해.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암웨이는요, 국제사업을 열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어, 저희가 굉장히 큰 리더분들 있죠. 뭐, 홀, 뭐 중국의 홀리첸이나 뭐 덱스터 예거, 그리고 뭐 왕리카이 사장님, 이런 분들이 그렇게 큰 어마어마한 사업을 펼칠 수 있었을 있는 곳은 암웨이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국제사업의 길을 열어놓은 암웨이의 방침, 암웨이 사업의 특징 때문에 그런 엄청난 리더분들이, 어, 정말 계속해서 사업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까지 제가 알려 말씀해드린 거는 열 가지 특징이에요. 이 사, 이거를 열 가지를 곰곰이 따져보세요. 내가 지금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그 일과 암웨이를 비교하실 때 그 일의 특징과 암웨이의 이런 열 가지 특징을 가지고 고민해 보시는 거죠. 그러면 내가 앞으로 내, 내 노력과 뭔가 여러 가지 열정과 땀을 계속해서 해낼 때 어떤 게 더 나에게 가장 큰 사업의 기회를 줄 것인가. 어, 정말 그런 걸 따져봤을 때 암웨이 사업만한 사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 열 가지 특징에 너무 매료돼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제 미래도 이 안에서 더 키워갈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해드린 열 가지 특징 가지시고 많은 분들에게 당당하게 암웨이 사업 전달하셔서 크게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